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팔백구십육 쪽입니다. 주보에도 있고 앞에 화면에도 있습니다. 제가 홀수를 읽고 성도님들이 짝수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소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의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는 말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편 백십일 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이길 하늘의 위로와 소망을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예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된 지도 벌써 며칠이 지났습니다. 우리 앞에 마치 새로운 산이 하나 서 있는 것 같은 그러한 시간이지만은 그 시간 동안에 하루하루 그 산을 넘어가다 보면은 우리가 아, 올해는 작년보다 지난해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겠지라는 우리가 기대를 품지만, 또 어떤 면에서 보면은 아, 또 어떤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쳐올까 하는 그러한 걱정도 고개를 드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쓴 이 시편의 저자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높은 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산을 넘어가야 하는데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는 그 산의 그 길은 험한 산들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무서운 짐승도 있고 또 강도도 있고 험한 산길도 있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기가 힘든 그 시간 속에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일 절에 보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일까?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이것은 바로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이기도 하는 겁니다. 나의 건강 문제, 또 자녀의 문제, 또 먹고 사는 그러한 문제, 경제적인 어려움, 내가 어떻게 되어야 할지 그 막막한 상황 속에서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시인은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을 쓴 작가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대답을 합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라고 답을 합니다. 우리는 흔히 힘들 때 사람을 먼저 찾게 됩니다. 내 주위에 무슨 힘센 권력을 가진 사람이 있나, 또는 내 사정을 잘 아는 친구가 있나, 또 내 통장에 잔고가 얼마나 있는가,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의 도움도 중요하지만은 인간의 도움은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십구 세기에 영국의 굉장히 유명한 목회자 찰스 스펄전이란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도님 한 분이 큰일 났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저에게 너무나 큰 시련이 다가왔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제 끝입니다. 이제 저는 망했습니다. 저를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이 목사님은, 스펄전 목사님은 껄껄껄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성도님, 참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니, 망했다고 하는데 왜 참으로 축하드립니다라고 말을 했을까요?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야말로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실 차례가 되었습니다.
인간의 도움이 끝나는 바로 그 시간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시간입니다라고 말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닥치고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을 때 그때부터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께서는 그때부터 우리를 도와주시는 우리가 것을 깨닫게 되는 그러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도움은 돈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물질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사람에서부터 오는 것도 아니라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창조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에게 어려운 문제가 왔을 때 그 전처럼 땅만 바라보고 땅이 꺼져라 한숨을 푹푹 쉬면서 우리가 한탄하지 말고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던 그러한 믿음의 눈을 갖는 우리 예드림 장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삼 절 사 절에 보니까는요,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어떻다고요?
졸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옛날에 제가 자녀들을 키울 때, 자녀들이 어렸을 때 이 아이들이 열이 펄펄 펄펄 가고 아플 때가 있었어요. 그때 옆에서 물수건으로 열을 내려주고 옷을 벗기고 이렇게 간호를 하면서도 나의 자녀가 아픈데 피곤하면은 꾸벅꾸벅 졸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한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인간은 그렇게 피곤하고 졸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피곤한 것을 모르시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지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깨어서 우리의 호흡을 지키고 우리 삶의 안전장치가 되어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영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 영국의 폭격기가 와서 웅 하고 폭격을 하기 시작해서 적군이 와서 폭격을 하기 시작해서 독일군들이 와서 그 영국까지 와가지고서는 공격을 하는데 사람들은 다 겁에 질려서 지하실로 내려가고 그 지하실 내려가서도 그곳에 피해 있으면서도 폭탄이 터지니까 잠도 못 자고 벌벌벌벌 떨고 있는데 한 할머니가 그 밑에서 그냥 평안하게 주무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니 어머니 어떻게 그렇게 폭탄이 그 쏟아지고 쾅쾅거리는 그 속에서도 평안함을 누리고 주무실 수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이 바로 오늘의 이 성경 말씀을 말씀하면서 우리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뭐가 걱정입니까? 하나님이 깨어 있으니까 내가 걱정을 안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깨어 있어서 나를 지켜주고 계시는데 나까지 깨어 있으면은 얼마나 둘 다 다 고생입니까? 하나님은 깨어 계시고 나는 평안히 자야겠습니까? 그 생각을 하고 잤더니 저에게 있어서는 평안함이 와서 푹 잘 수 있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예드림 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에게 잠이 안 올 것 같은 그러한 어려움이 찾아와도 이 할머니처럼 우리가 고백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깨어 계시니 나는 안심하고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성령님께 맡기겠습니다. 예수님께 맡기겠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예드림교회 성도님들의 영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방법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오른쪽에서 우리의 그늘이 되어 주십니다. 뜨거운 광야길을 걸을 때, 사막을 갈 때 가장 절실한 것은 그늘입니다. 아, 양산을 들고 가면은 그나마 거기에만 그늘이 되어 있지만은 다른 옆에는 그냥 햇빛이 뜨겁게 뜨겁게 내려쬐어서 그것을 견딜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타들어가는 고통과 추운 그러한 외로움 속에서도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늘막이 되어준다라고 말씀을 하고 약속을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내 오른쪽에 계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의 옆에서 나와 함께 즉각적으로 어떤 일이 생기면은 막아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도와주시고 나를 안아주시는 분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 성도님들이 가는 길, 출입하는 모든 길에서 그 순간순간 쪽에서 보디가드처럼 동행하실 것입니다. 지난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총격을 당했을 때 그 앞에서 그 경호원들, 보디가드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감싸고 자기가 대신 막아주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귀 사탄이 우리를 지배하려고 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보디가드가 되셔서 우리를 막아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천사를 보내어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도 새롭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이천이십육 년이 더 힘들 거라고 말을 합니다. 물가도 오르고요. 세상은 더 삭막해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비밀 병기가 있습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와 함께 계시다는 그러한 것을 믿을 때 우리는 마음속에 평안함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부터 온다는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시고 이천이십육 년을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과거의 아픔은 잊어버리시고 미래의 걱정도 오로지 주님께 맡겨 놓으십시오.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피곤하지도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발이 미끄러져서 넘어지는 분이 아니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쓰러질지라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분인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우리가 주님의 손을 붙잡고 광야 같은 이 세상을 걸어갈 때 승리할 수 있는 승리의 주인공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